오늘날 캐롤송은 있는데 그곳에 예수는 없고, 성탄절 트리는 있는데 역시 예수는 없다. 물론 이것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리스도인들만은 그리스도는 없고 캐롤송만 있고 또 우리의 선물만, 우리의 즐거움만 난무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어떻게 탄생했으며 그가 누구고 그의 탄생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바로 알고 참으로 뜻깊은 성탄절, 기쁜 성탄절을 맞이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그의 태어나심에 대해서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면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에 의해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똑같이 여자의 몸속에서 태어났지만 잉태되는 과정이 남자와 여자가 결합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의 몸 안에 잉태되게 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독생자가 마리아라는 한 여자의 태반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모르는 그녀의 약혼자 요셉은 마리아 그녀를 조용히 파혼하고자 했습니다. 이때의 주의 사자가 꿈을 통해서 요셉에게 말씀합니다. 이는 성령으로 인하여 잉태된 것이니 너는 염려하지 마라. 그래서 요셉은 그녀를 아내로 맞아 자기 집으로 데리고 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21절에서 예수님의 뜻을 말씀합니다. 있습니다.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기서 우리는 좀 아리송한 부분을 접하게 됩니다. 그가 자기 백성이라는 표현입니다. 아직 태어나지 않는 아기에게 자기 백성이라는 말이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그의 아리송한 채 다음으로 넘어가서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오신 목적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2절, 23절 읽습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우리는 이상의 세 가지 정보를 종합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에서 구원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다윗의 족속인 마리아라고 하는 한 여인의 몸을 잠시 빌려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무엇이 갑갑해서 이런 일을 하셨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 해답을 요한복음 3장 26절, 성경에 모든 것을 없어진다 해도 한 구절만 있어도 정말 감사하다 하는 구절을 뽑으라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고통스럽게 여자의 몸을 빌어 천하게 태어나게 하시고 또한 십자가까지 져야 했는가? 예수님이 오신 이유 세 가지. 바로 뭔가? 예수님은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시기 위해서 오셨다. 섬기시기 위해서 오신 거죠.
주님께서 오신 것은 죄인들의 구원을 위해 자기 것을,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어 주기까지 죄인들을 섬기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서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사단의 권세를 멸하기 위해 오셨다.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그 순간부터 세상을 죄와 사망으로 이끌던 사단의 권세는 무너지기 시작했고 세상 끝날 완전히 멸망할 것입니다. 요한 1서 3장 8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 땅에 오신 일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단의 권세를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택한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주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은 사망의 길에 있는 택한 자들에게 천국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이다. 디도서 1장 2절 영생의 소망을 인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한 때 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영생의 소망, 이것은 하나님이 영원한 때부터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 최초의 원시 복음, 이것은 바로 창세기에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밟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이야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사단의 권세를 멸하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의 출발점이었습니다. 그의 십자가에서 그의 사랑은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죄사함으로 인해서 풍성한 생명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은 그리스도인 우리에게는 결코 가볍게 생각할 일이 아니라 매우 감격이고 감동이고 감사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늘의 천군 천사가 그를 찬송한 것 같이 우리도 그를 찬송해야 합니다. 목자들이 그에게 가서 경배한 것 같이 그를 경배해야 합니다. 동방박사가 보배합을 열어 예물을 드린 것처럼 우리가 예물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귀중한 것은 그분의 뜻을 따라 섬김의 생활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행했던 일들을 우리도 보면서 주님 오심을 기뻐하고 찬송하고 예물을 드리고 경배하고 또한 주님의 삶처럼 섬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의 일을 대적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권능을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가장 하나님 앞에서 이 예수님이 오신 탄생의 그 이야기, 예수님에 대한 이름, 예수님이 오신 목적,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오셔서 구체적으로 하신 일들, 바로 섬김을 통해서 마귀의 권세를 멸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아름답고 복된 하나님의 자손들이 되기를 위해서 이곳에서 행복을 누리다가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고 주님으로 인해서 자유와 기쁨과 평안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성탄절이 되어지면은 널리 알려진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빈방이라고 하는 그런 성극입니다. 선천적인 언어 장애를 가지고 있던 주인공 덕구가 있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교회에서 올려드린 성탄절 연극에 출연해서 뜻밖의 감동을 선사한다는 줄거리입니다. 말이 어눌한 탓에 한두 마디 대사밖에 없는 여관집 주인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대사는 방 없어요. 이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요셉과 만삭된 상태로 이제 방을 찾는 마리아를 보면서 이게 이 덕구는 이게 지금 연극인지 실제인지를 구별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방 있어요. 그런데 방이 없다고 해야 되는데 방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 없다고 하고 전개가 돼야 되는데 완전 연극을 망쳐버렸어요. 망치는 일을 통해서 너 때문에 망했어 이렇게 이야기할 때 덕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덕구가 울면서 신앙 고백의 독백을 하는 장면입니다. 어떻게 나를 위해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춥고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게 할 수 있어요? 빈방 있어요. 덕구 안에 빈방 있어요. 예수님 제게 와 주세요. 그 말을 들은 출연진들과 관객들은 예수님을 순수하게 사랑한 덕구의 실수가 아닌 최고의 연극을 주님께 올려드린 것임을 깨달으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는 빈방이 있습니까? 성공과 출세와 부유와 이 모든 우리의 이루고자 하는 꿈을 위해서 우리는 다 거기에 전심전력을 하고 삽니다. 헌법에 모든 인간은 자기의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은 자기의 행복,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데 누구나 할 것 없이 최선을 다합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 가운데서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고 또 작금에 일어나는 사건을 통해서 정치인도 국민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생각하는 일에 모든 의사 표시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 이념도 양분돼지고 직장에서도 의견이 틀리면 서로 간에 문을 닫고 서로 친구 간에도 담을 쌓고 가족 간에도 담을 쌓고 있는 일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에 같이 회식을 하는 가운데 지금 이 산아 이 문제, 그래서 출산율이 올라가고 이 좋은 정책도 있는 것 같다 그 말했다가, 아유, 그런 말을 식사 시간에 하면 안 돼요. 가족끼리도 이야기하는 거 그것은 언급하면 안 돼요. 여러 사람이 동시에 이야기를 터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야, 이게 참 쉽지 않구나. 지금 내가 이 출산율이 올라가고 이런 부분을 좋은 정책이라고 이야기했더니 그것을 입에 담으면 안 된다고 이거정서 말하는데, 그래서 그 이야기를 그래도 이러이러한 거 좀 그때는 안 좋죠. 그랬더니 그 좋다고 해서 이렇게 얘기를 풀어나가긴 했습니다만은, 정말 나와 조금이라도 틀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언급하면 서로 신뢰가 된다, 다툼이 된다고 말하는 이 세대가 참 안타깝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는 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품을 여러분의 마음에 방이 있습니까? 마음의 여유가 있습니까? 가족 간에도 생각이 다른 사람을 담을 수 있는 방이 있는지, 나와 다른 이념을 가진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방이 있는지, 여러분이 취향이 아닌 사람들과 함께 뭔가를 나눠볼 수 있는 여유, 방은 있는지, 오늘 이 성탄절을 통해서 빈방 있어요 라고 하는 이 말을 하는 덕후처럼 우리의 마음에 방이 있어야 됩니다. 덕후의 신앙 고백처럼 나는 주님을 모시는 방이 내 안에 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하는 것처럼 먼저는 주님을 모셔드리고 또 다른 손님을 우리가 모셔드릴 수 있는 사랑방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으면서 어떤 경우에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성탄절의 의미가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인 싸움도 하지만 섬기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처럼 섬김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우리가 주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탄절의 주인공은 신랑 신부인 것처럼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성탄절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일입니다. 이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